안녕하세요. 나의 엄마 윤채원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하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음, 색종이 접기가 아이들에게 굉장히, 굉장히 좋은 이유가 소근육 발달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딸에게 색종이 접기를 좀 많이 시켰었는데요. 요즘에 유독 하트 접기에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 자, 그럼 저희 나이가 좋아하는 하트 접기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네모난 색종이를 준비하시고요. 반을 접어주세요. 네모로 반을 접어주시고 꾹 눌러서 반을 접었다면 반대쪽으로도 네모를 한번 접어주세요. 반대쪽으로도 네모를 접어주세요. 자, 네모를 접고 다시 펴주세요. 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네모 선이 있죠? 여기까지만 반을 접어주세요. 자, 여기까지만 반을 접어주세요. 꾹 누르신 다음에 여기까지 하셨다면 자, 뒤집어주세요. 뒤로 뒤집어서 여기 가운데에 선이 있죠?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양쪽을. 선에 맞춰서 양쪽 모두 접어주시면 되세요. 되도록이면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꾹꾹 눌러주시면은 모양이 좀 더 깔끔하고 예쁘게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누르셨나요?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냥 보기엔 연필 같죠? <laughs> 자, 이 모양을 뒤로 뒤집어 주세요. 뒤로 뒤집으신 다음에 이렇게 요거를 옆으로 돌려주세요. 옆으로 돌린 다음에 이 가운데에 기준선이 있죠? 요 선에 맞춰서 양옆을 다시 접어주세요. 기준선에 맞춰서 양옆을 예쁘게 예쁘게 양쪽 모두 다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 접으셨나요? 제가 되도록 천천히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접으시고 이렇게 됐다면 이쪽도 접을 거예요. 여기가 네모가 삼각형이 되도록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접어볼까요? 이렇게 지금 제가 하는 각도로 접기가 힘드시면 옆으로 놓고 접으셔도 돼요. 이렇게 옆으로 놓고도 접으시면 조금 더 쉽게 잘 접히거든요. 자, 그럼 제가 저도 사실 옆으로 놓고 접거든요. 자, 이렇게 접으셨다면 여기 이런 홈이 파이죠? 이런 홈 안에다가 이걸 넣을 건데요. 얘를 반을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여기 뒤에 부분 여기를 엄지손으로 잡고 반을 접어주세요. 양쪽에 여기 꼭지점과 이 꼭지점 두 개가 서로 꼭 만나도록 잡으신 다음에 꼭꼭 눌러주세요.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여기가 굳이 안 맞아도 되니까 그냥 눌러주세요. 누르시고 다시 편 다음에 이 부분만 여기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쑥 넣어주시면은, 자, 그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남아있죠? 얘는 이 부분이 보이세요? 이 부분이 여기 가운데 선에 맞도록, 자, 보세요. 지금 이 선이 이 가운데 부분과 만나도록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돼요. 잡고 꾹꾹꾹 꾹꾹꾹 이렇게 하시면 돼요. 바닥에 놓으시고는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잡으세요. 여기 한쪽을 손으로 누르고 여기만 이렇게 세우세요. 그 다음에 꾹 누르시면 선을 이렇게 맞추면 되겠죠? 이 선을 맞춰서 꾹 눌러주시고, 자, 이렇게 하셨다면은 이번엔 이 면이 여기를 만나도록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접을 거예요. 그럼 여기 하얀색 부분이 좀 나오겠죠? 그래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이쪽도 똑같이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반에 반 정도 접는다는 생각으로 접어주세요. 원래 반 정도 이 선에 맞게 접을 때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하트가 너무 밋밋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저는 반에 반 정도만 접는 게 하트 모양이 가장 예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음, 주변에 어린이들한테 알려줄 때 반에 반 정도만 접습니다. 자, 이렇게 하셨다면은 뒤집어 볼까요? 짠! <laughs> 정말 예쁜 하트가 나왔죠? 네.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고 바로바로 금방금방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어떠세요? 오늘 종이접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방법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